자, 안녕하세요. 빛나는하루입니다. 자, 이번에는 LSP, 엘에스피의 종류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론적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엘에스피는 Last Step Product라는 걸로 음, 세차를 다 끝내고 나서 세차를 다 끝내고 나서 마지막에 도장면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케미컬을 통틀어서 엘에스피라고 합니다. 근데 엘에스피가 종류가 다섯 가지가 있어요. 다섯 가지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이 각각의 케미컬의 용도와 어떨 때 써야 되는지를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이거를 모르시는 분이 많으시더라고요. 저도 처음에 많이 몰랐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간단하게 알고 넘어간 다음에 이 각각 어떤 그 용도로 쓰는지 보여드리면은 이해가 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페클은 페인트 클, 이거 페인트 클렌저를 페클이라고 불러요. 페클이라고 부르는데 이 페클은 어떨 때 쓰냐면요, 도장면을 정리할 때 씁니다. 도장면을 그냥 그 맨 위에 클리어 코트가 있는데요. 클리어 코트 위에 있는 오염물들을 정리하는 데 씁니다. 그래서 뭐 묵은 때를 없앤다든지 워터 스팟을 없앤다든지 그런 식으로 많이 쓰시는데, 자, 이해하기 쉽게 제가 이렇게 도장면을 이렇게 그려놨어요. 도장면은 철판, primer, color coat, clear coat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요 윗부분에, 요 클리어 코트 윗부분에 보면요, 뭐 워터 스팟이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묵은 때나 낙진, 뭐 이런 각종 오염물들, 묵은 때들이 클리어 코트 위에 올라가게 되는데, 그 페인트 클렌저를 사용하게 되면은 그런 각종 묵은 때, 워터 스팟 이런 거를 다 지울 수 있게 됩니다. 페클은 페-, 페인트 클렌저랑 테리어풀 혹은 뭐 빵패드, 빵패드 이렇게 같이 사용하게 되는데, 테리어풀 단독으로 써도, 써도 되고요. 아니면은 빵패드에다가 버핑 타월 하나 추가하셔가지고 이렇게 같이 쓰기도 해요. 네, 같이 쓰기도 하는데 이거는 각각 그냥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테리어풀은 바르면서 동시에 닦아낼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솔직히 저는 테리어풀로 쓴다 그래도 네, 똑같이 버핑 타월을 사용합니다. 조금 잘 안 닦여요. 조금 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 요점은 페클은 도장면의 위에 있는 묵은 때, 워터 스팟 요런 도장면을 정리를 해줘서 그 위에, 그 위에 올라갈 왁스나 뭐 다른 케미컬들이 조금 더 광빨 잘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는 그런 제품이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가 글레이즈입니다. 아, 참고로 지금 요거 페클, 글레이즈, 실런트, 왁스, 큐디 요거는 바르는 순서대로 하는 겁니다. 바르는 순서대로. 네, 굳이 이걸 다 바르시겠다면은 요 순서로 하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이걸 다 바르시는 분은 없어요. 네, 힘들고 효율도 별로 안 좋아요. 자, 그럼 두 번째로 글레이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글레이즈는 충진 기능을 하는 제품인데, 자, 충진이 뭐냐면요. 자, 다시 요걸 볼게요. 도장면 맨 위에 있는 클리어 코트에 이렇게 기스가 나 있습니다. 요 기스를 없애기 위해서는 폴리싱을 이용해서 요 클리어 코트 요 부분, 기스난 요 부분을 커팅을 해서 기스난 부위를 아예 없애버려야 됩니다. 네. 근데 폴리싱을 계속 하게 되, 되면은 클리어 코트가 점점 얇아지죠. 네. 그래서 폴리싱을 하기 어려운 그런 조건이라면은 글레이즈로도 충분히 충진 기능을 이용해서 기스를 없앨 수 있는데, 단 여기서 중요한 게 이렇게 깊은, 깊은 기스는 글레이즈로 충진을 할 수가 없어요. 네, 이렇게 짜잘한, 짜잘한 그런 swirl mark 요런 거는 감춰집니다. 그래서 글레이즈를 페클을 하고 난 다음에 하셔도 되지만 글레이즈 단독으로 뭐 하셔도 상관없어요. 이 순서대로 그냥 굳이 한다면 이 순서대로 하는 거고, 뭐 도장면이 깨끗하다면 뭐 생-, 과감히, 과감히 생략하셔도 뭐 상관없습니다. 글레이즈는 말 그대로 도장면에 있는 각종 기스나 그런 것들을 충진시켜서 여기 충진시켜줘요. 이렇게 충진, 충진을 시켜서 조금 더 완벽한 reflection 혹은 도장면이 깔끔해 보여요. 네. 깔끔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글레이즈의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지속성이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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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요. 네, 솔직히 이 주면 그냥 날아갑니다. 세차 한두 번 하면요, 글레이즈 다 날아가요. 네, 그래서 지속성이 약하기 때문에 글레이즈를 쓰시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후속 공정이 있어야 됩니다. 이거 그냥 레이어링이라고 해요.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글레이즈를 바르고 난 뒤에 그 위에 반드시 실런트나 왁스를 발라주셔야 됩니다. 네, 발라주셔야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키포인트가 큐어링 타임이라고 있어요. Curing time. 글레이즈를 바르자마자 바로 실란트를 발라버리면은 같이 섞여버립니다. 그래서 글레이즈가 어느 정도, 어느 정도 경화가 된 다음에 실란트나 왁스를 발라주셔야 레이어링이 되는 겁니다. 네. 근데 이 큐어링 타임은 제품마다 조금씩 틀려요. 그래서 그 제품에 있는 큐어링 타임을 참조하시면 되는데, 대부분 음, 뭐 정확하진 않은데 대부분 뭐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뭐 짧게는 뭐 한 오 분 정도, 오 분짜리도 있긴 한데 안전하게 십 분, 십오 분 정도라고 보시면. 자, 정리할게요. 글레이즈는 충진 기능이 있는 그런 케미컬인데 지속성이 너무나 약해서 반드시 위에 레이어링으로 마무리를 해주셔야 된다. 아, 근데 레이어링을 하는데 이 curing time을 지켜주자. 네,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